일본은 감정을 담아 뉴스 읽고 농담을 하며 불교 설교까지 하는 로봇을 만들었습니다. 코도모로이드와 오토나로이드는 인간 앵커를 너무 잘 흉내내서 많은 사람들이 이들이 안드로이드라는 것을 잊곤 합니다. 부드러운 노인 돌봄 로봇부터 분위기를 읽는 코미디언까지 일본은 로봇이 느끼고 할 수 있는 것들을 재정의하고 있습니다. 이제 삶과 감정을 재구성하는 20개의 로봇을 탐험해 보겠습니다. 1. 코도모로이드와 오토나로이드, 뉴스봇 듀오. 코도모로이드와 오토나로이드, 오사카 대학 이시구로 히로시 연구소에서 개발한 두 개의 매우 사실적인 안드로이드입니다. 이 로봇들은 방송과 대중 참여와 같은 커뮤니케이션이 중요한 분야에서 인간 로봇 상호작용을 탐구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코도모로이드는 어린 소녀를 닮도록 설계되었고 오토나로이드는 성인 여성을 닮았습니다. 이들은 성별 대칭이 아닙니다. 두 로봇 모두 2014년에 도쿄의 미래관, 일본의 국립과학 및 혁신박물관에서 공개되었습니다. 음성 합성, 얼굴 인식, 자연스러운 움직임 알고리즘을 갖춘 이 안드로이드들은 뉴스 스크립트를 읽고 음성 명령에 응답하며 정교한 제스처와 음조 조절을 통해 다양한 감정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그들의 깜빡임, 말하는 타이밍, 자세는 실제 인간 방송인과 너무 유사해서 많은 시청자들이 잠시 기계라는 것을 잊곤 합니다. 코도모로이드와 오토나로이드는 아직 뉴스룸의 정규 멤버는 아니지만 미래의 안드로이드가 뉴스 전달, 쇼 진행 또는 실시간 미디어 환경에서 대중과 상호작용하는 모습을 엿볼 수 있습니다. 그들은 무표정하게 뉴스를 읽지만 로봇이 당신을 웃게 하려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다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2.
코비안, 코미디 봇. 코비안, 로봇 공학의 드문 유머를 가져다주는 휴머노이드 로봇입니다. 도쿄의 와세다 대학 휴머노이드 로봇 연구소에서 개발된 코비안은 기본 기능을 수행하는 것뿐만 아니라 감정 표현과 사회적 소통, 특히 코미디를 탐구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약 한 5피트 높이의 코비안은 움직이는 얼굴, 표현력 있는 몸짓, 농담을 전달할 수 있는 음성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의 인공지능은 웃음이나 침묵과 같은 관객 반응을 감지하고 전달 방식, 타이밍, 얼굴 표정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이 실시간 적응은 감정 피드백을 기반으로 코미디 성능을 다듬을 수 있는 능력을 제공합니다.
2009년에 처음 소개된 코비아는 인간과 더 자연스럽게 상호작용할 수 있는 감정지능 로봇 개발을 위한 더 넓은 노력의 일환이었습니다. 아직 코미디 클럽에서 공연하고 있지는 않지만 코비아는 일본의 감정 인공지능과 인간 로봇 상호작용에 대한 혁신적인 접근 방식을 강조하는 다양한 학술 및 공공시연에서 소개되었습니다. 그런데 만약 당신의 로봇이 단순히 재미있을 뿐만 아니라 매일 대화할 수 있는 친구라면 어떻게 될까요? 계속 지켜봐 주세요.
3.
팔로, 동반자 봇. 팔로, 일본 요코하마에 본사를 둔 후지소프트 주식회사에서 개발한 약 15인치 높이의 휴머노이드 로봇입니다. 2010년에 출시된 팔로는 노인 돌봄, 교육 및 가정 환경에서 사용하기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얼굴 인식, 음성 상호작용 및 모션 제어 기능을 갖춘 팔로는 사용자를 인식하고 대화에 참여하며 개인의 선호에 맞게 적응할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 엔진을 탑재한 팔로는 게임을 하거나 이야기를 읽고 알림을 주며 가벼운 신체 활동을 격려할 수 있습니다. 친근한 디자인과 감정 반응성 덕분에 특히 요양원에서 고립감을 줄이고 일상생활을 지원하는 데 이상적입니다. 2025년에는 일본 인구의 약 29%가 65세 이상이 될 예정이므로 팔로와 같은 로봇이 돌봄의 공백을 메우는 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단순한 말하는 기계가 아닌 팔로는 일상적인 동반을 통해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사회적 존재를 제공합니다. 동반자에 대해 이야기하자면 만약 위안이 털이 많은 삑삑거리는 친구의 형태로 온다면 어떨까요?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4. 모플린, 푹신한 봇. 모플린, 일본 도쿄에 본사를 둔 로봇 스타트업인 뱅가드 인더스트리에서 개발한 부드러운 인공지능 기반 감정 지원 로봇입니다. 모플린은 봉제 인형처럼 보이지만 감정인식 알고리즘이 탑재되어 있으며 부드러운 소리, 움직임, 진동을 통해 사용자의 감정에 반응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자체 AI 감정 모델과 생체 인식 센서를 사용하여 모플린은 목소리 톤, 터치, 환경과 같은 신호를 감지하여 행동을 조정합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어떻게 대우받느냐에 따라 독특한 성격을 형성합니다. 모플린은 말하거나 얼굴 표정을 통해 감정을 표현하지 않고 대신 부드러운 삑삑 소리, 꼬리 흔들기, 맥동하는 피드백을 통해 주인과 연결됩니다. 모플린은 2021년 CES에서 처음 공개되어 CES 혁신상을 수상했습니다. 그해 후반에는 킥스타터를 통해 출시되어 초기 자금 목표를 초과 달성했습니다.
2025년 현재 모플리는 노인 돌봄, 정신건강 프로그램 및 가정 환경에서 저메인터넌스 감정 동반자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제 감정에서 깨달음으로 전환해 보겠습니다. 로봇이 당신의 영적 여정을 안내할 수 있을까요? 계속하기 전에 여러분 모두에게 특별한 10초 요청이 있습니다. 만약 제가 여러분에게 도움을 요청할 수 있다면 알림벨을 눌러주시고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정말 큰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지원이 이 채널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렇게 해주신다면 저와 제 팀은 여러분을 위해 이슈를 더 좋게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약속합니다.
5.
마인다르, 로보 사제. 마인다르, 일본 최초의 인공지능 기반 불교 사제로 오사카 대학의 이시구로 히로시 교수와 교토의 고다이지 사원이 협력하여 만들어졌습니다. 2019년에 공개된 마인다르는 불교의 가장 중요한 경전 중 하나인 마음경을 바탕으로 인터랙티브한 설교를 제공합니다. 전통적인 로봇과는 달리 마인다르는 인공지능을 사용하여 가르침을 해석하고 방문자에게 실시간으로 응답합니다. 그는 영적 안내를 제공하고 질문에 답하며 현대적 맥락에서 불교 철학을 반영하도록 돕습니다. 일본은 성직자가 부족한 상황에 직면해 있으며 마인다르는 인간 성직자를 대체하기 위해 개발된 것이 아니라 지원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그는 고대의 지혜를 미래 세대에 전달하기 위해 일관되고 매력적인 강의를 제공합니다. 마인다르는 일본이 전통과 혁신을 결합하여 로봇 공학을 통해 21세기 문화적 및 영적 유산을 보존하는 방법을 보여주는 대담한 예입니다. 사원에서 런웨이로 로봇이 어떻게 아름다움과 스타일을 재정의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계속 지켜봐 주세요.
6. HRP-4C 패션봇.
HRP-4C, 일본의 산업과학기술연구소에서 개발한 휴머노이드 로봇입니다. 약 5피트 2인치 높이의 HRP-4C, 별명 미임은 2009년에 소개되었으며 걷고 포즈를 취하고 심지어 인간처럼 노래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전통적인 로봇과는 달리 HRP-4C는 몸에 30개의 관절과 8개의 얼굴 모터를 갖추고 있어 패션 모델과 유사한 제스처, 표정 및 동기화된 움직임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그녀는 음성 인식, 환경 센서 및 모션 제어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지시를 따르고 공연 중 상호작용에 응답할 수 있습니다. HRP-4C는 로봇공학의 발전을 보여주는 것뿐만 아니라 패션, 엔터테인먼트 및 고객 서비스에서의 잠재적 응용을 탐구하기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기술 박람회에서 라이브 데모에 이르기까지 그녀는 기술과 예술의 대담한 융합을 대표합니다. 로봇이 디자인한 의상을 입어보고 싶으신가요?
AI가 당신의 옷을 선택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7. 쿠라타스, 메크 미친. 쿠라타스, 도쿄의 스이도바시 중공업에서 개발한 거대한 탑승 가능한 로봇입니다. 약 13피트 높이에 약 4.5톤의 무게를 자랑하는 이 메크는 애니메이션에서 튀어나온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존재합니다. 쿠라타스는 조이스틱, 터치스크린, 심지어 얼굴 인식을 사용하여 조종됩니다. 시속 약 6마일로 이동할 수 있으며 조종사가 미소를 지으면 분당 최대 6,000발의 BB 개틀링건을 발사할 수 있습니다. 2012년에 대중 판매를 위해 출시된 쿠라타스의 가격은 약 135만 달러였습니다. 비행하거나 레이저를 쏘지는 않지만 쿠라타스는 일본이 공상과학 로봇공학을 현실로 바꾸려는 노력을 보여주었습니다. 단순한 스턴트가 아닌 쿠라타스는 애니메이션 문화를 실제 공학과 결합하여 지금까지 만들어진 로봇 중 가장 대담한 창조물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이제 로봇이 팬케이크를 전문가처럼 뒤집는 모습을 보겠습니다. 8. 모토맨, 셰프봇. 정확성과 식욕이 만나는 곳, 모토맨이 탄생했습니다. 일본의 주요 로봇 제조업체인 야스카와 전기 주식회사에서 개발한 산업 로봇이 셰프로 변신했습니다. 모토맨은 2009년 도쿄에서 열린 국제식품기계 및 기술 전시회에서 유명한 오코노미야키를 요리하며 주목을 받았습니다. 모토맨은 일반적인 주방 도구가 아닙니다. 이 로봇은 이중 로봇 팔, 다축 모션 제어, 비전 시스템 및 열 센서를 갖추고 있어 재료를 혼합하고 반죽을 붓고 팬케이크를 뒤집고 토핑을 정확하게 올릴 수 있습니다. 로봇은 프로그램된 지침을 따르면서 감지 피드백에 따라 움직임을 조정하여 모든 요리에서 일관성과 품질을 보장합니다. 미슐랭 스타 레스토랑의 셰프를 대체하지는 않지만 모토맨은 산업 로봇이 공장 바닥을 넘어 환대 및 식음료 서비스로 적응할 수 있는 방법을 보여줍니다. 특히 노동력 부족과 고령화 인구에 대응하기 위해 자동화를 탐색하는 일본에서 더욱 그렇습니다. 9. 카레이도, 댄스봇. 카레이도, 가와사키 중공업에서 개발한 휴머노이드 로봇입니다. 2017년에 처음 공개된 카레이도는 인간 지원 작업을 위해 설계되었지만 인상적인 안무 댄스 루틴을 수행하는 능력으로 주목받았습니다. 약 5피트 9인치 높이의 카레이도는 기계의 크기에서는 보기 드문 부드럽고 정밀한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카레이도는 단순히 인상적인 모습을 위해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로봇이 공공장소에서 사람들과 동적으로 상호작용할 수 있는 방법을 시연합니다. 고급 액추에이터, 모션 제어 시스템 및 실시간 센서로 구동되는 카레이도는 균형을 잡고 걷고 춤을 추는데 놀라운 유연성을 보여줍니다. 가와사키의 목표는 휴머노이드 로봇이 일상생활에서 어떻게 도움을 줄 수 있는지를 탐구하는 것이며, 댄스 공연은 그들의 이동성과 인간과 유사한 움직임을 보여주는 기회입니다. 전시회에서 무대 데모에 이르기까지 카레이도는 공학과 표현을 결합하여 로봇 공학을 일상사회에 더 가깝게 만듭니다. 이제 로봇이 지구를 떠나 인류의 우주 동반자가 되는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10. 키로보, 우주 대화 챔프. 일본은 단순히 우주에 우주인을 보내는 것이 아니라 대화하는 로봇을 보냈습니다. 도요타, 덴츠, 로보가라지, 도쿄대학의 첨단 과학기술연구소가 공동 개발한 키로보를 소개합니다. 2013년 8월, 키로보는 고립된 환경에서 인간과 로봇 간의 감정적 상호작용을 탐구하기 위해 국제우주정거장으로 발사되었습니다. 약 13인치 높이의 키로보는 수동적인 기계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우주인 와카타 고이치와의 진솔한 대화에서 꿈과 미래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음성인식, 자연스러운 반응 및 애니메이션 제스처를 통해 키로보는 작은 로봇도 우주 임무의 정신적 스트레스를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2015년 2월 지구로 돌아온 키로보는 우주에서 대화를 나눈 첫 번째 로봇으로 기네스 세계 기록을 받았습니다. 작은 동반자지만 큰 영향을 미친 키로보는 역사를 만들었습니다. 만약 로봇이 우주에서 번창할 수 있다면 지구에서 우리의 노인 사랑하는 이들을 돌보는데도 도움을 줄 수 있을까요? 계속 지켜봐 주세요. 11. 로베어, 간병인 봇. 로베어, 일본 나고야에 위치한 리켄스미토모 리코 협력센터에서 개발한 간병 로봇입니다. 로베어는 부드러운 미학과 강력한 로봇 공학을 결합하여 안전하고 존엄한 이동을 지원하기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2015년에 공개된 로베어는 약 4피트 높이로 친근한 곰을 닮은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목표는 신체적으로 친밀한 간병 작업 중 스트레스를 줄이고 신뢰를 구축하는 것입니다. 로베어는 액추에이터, 촉각 센서 및 토크 제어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환자를 침대에서 휠체어로 부드럽고 정밀하게 들어올릴 수 있습니다. 그의 쿠션형 프레임과 부드럽고 반응적인 움직임은 간병인이 신체적 부담을 줄이면서 환자가 안전하고 편안하게 느끼도록 돕습니다.
2025년 현재 일본에서 65세 이상 인구가 29%를 초과하는 상황에서 로베어는 간병 분야에서 로봇의 미래를 보여주는 단면을 제공합니다. 로베어는 단순히 돕는 것이 아니라 위안을 주기 위해 만들어진 로봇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이동하거나 서는데 도움이 필요하다면 로베어 같은 로봇을 신뢰하시겠습니까? 아래 댓글로 알려주세요. 12. 파로, 포옹봇. 파로, 인간의 위안이 제한될 때 감정적 지원을 제공하기 위해 일본에서 개발된 치료 로봇입니다. 일본의 산업과학기술연구소의 지능형 로봇 연구소에서 시바타 타카노리 박사가 만든 파로는 아기 바다표범을 모델로 하여 부드러운 흰털, 생생한 움직임, 부드러운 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파로는 촉각, 빛, 소리, 자세, 온도의 5가지 센서를 내장하고 있어 쓰다듬는 것에 반응하고 목소리 신호를 따르며 자주 사용하는 사람을 기억할 수 있습니다. 파로는 깜빡이거나 머리와 지느러미를 움직이고 진정시키는 바다표범 같은 소리를 내며 모두가 편안한 존재감을 느끼게 합니다. 2003년에 처음 소개된 파로는 노인 돌봄, 병원 및 치료 프로그램에서 광범위하게 사용되었습니다. 특히 치매, 우울증 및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환자에게 도움이 됩니다. 2025년 현재 파로는 미국 식품의약국으로부터 클래스 2 의료기기로 인증받았으며 전 세계 30개 이상의 나라에서 채택되었습니다. 13. MEO3 도우미 로봇. MEO3, 일본 도쿄에 본사를 둔 히타치 주식회사에서 개발한 컴팩트하고 지능적인 휴머노이드 서비스 로봇입니다. 약 90cm, 즉 3피트 높이의 MEO3는 사무실, 공항 및 의료시설과 같은 환경에서 이동 지원을 제공하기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2016년에 처음 공개된 MEO3는 자율 이동성, 자연어 처리 및 클라우드 기반 원격 모니터링 시스템이 업그레이드되어 이전 모델을 기반으로 발전하였습니다. 이 로봇은 인간의 말을 인식하고 간단한 대화를 수행하며 통합된 센서와 카메라를 사용하여 혼잡하거나 복잡한 공간에서 안전하게 탐색할 수 있습니다. 가벼운 사람 친화적인 디자인 덕분에 바쁜 공공장소에서 방해받지 않으면서 작동할 수 있으며 실시간으로 정보를 검색하고 전달할 수 있는 능력 덕분에 고객 서비스 역할에서 특히 유용합니다. MEO3는 일본이 도시 및 고령 사회의 맥락에서 노동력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로봇 공학을 활용하는 지속적인 노력을 반영합니다.
이제 그 도움을 줄이고 작게 만들고 마음을 더하면 가족처럼 느껴지는 로봇이 탄생합니다. 14 로봇, 가족처럼 느껴지는 로봇. 로봇, 도쿄에 본사를 둔 그루브 X, 인코어퍼레이티드에서 개발한 감정 지원 로봇입니다. 소프트뱅크의 페퍼 로봇의 전 수석 엔지니어인 하야시 카나메가 설립한 이 회사에서 만들어졌습니다. 2019년 CES에서 처음 공개된 로봇은 작업을 수행하기 위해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위안과 동반자를 제공하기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약 17인치 높이의 로봇은 큰 표현력 있는 눈, 부드러운 plush 몸체, 애완동물에서 영감을 받은 생생한 움직임을 가지고 있습니다. 로봇은 얼굴 인식, 촉각, 움직임 추적을 포함한 50개 이상의 센서를 사용하여 사용자와 실시간으로 상호작용합니다. 로봇은 포옹에 반응하고 목소리를 따르며 친숙한 얼굴을 기억하여 시간이 지남에 따라 각 사용자에게 적응합니다. 로봇의 목적은 인간과 같은 상호작용을 통해 외로움을 줄이는 것입니다. 로봇은 관심을 받고 주인과 감정적 유대를 형성합니다. 기술과 감정이 가장 개인적인 방식으로 만나는 도쿄 니혼바시의 로봇 박물관과 매장에서 로봇을 직접 경험할 수 있습니다. 15 아시모, 로보 MVP. 아시모를 만나보세요. 혼다의 전설적인 휴머노이드 로봇이자 일본 로봇공학의 주요 이정표입니다. 이름은 혁신적인 이동의 진보를 의미합니다. 1980년대 후반부터 10년 이상 개발된 아시모는 2000년의 세계에서 가장 진보된 로봇 중 하나로 데뷔했습니다. 그는 두 다리로 걷고 장애물을 피하고 계단을 오르며 얼굴과 목소리를 인식하고 쟁반을 들고 음료를 쏟지 않고 따르고 여러 음성 명령을 따를 수 있었습니다. 혼다는 아시모를 제한된 이동성을 가진 사람들을 돕기 위해 설계했지만 그 능력 덕분에 아시모는 문화 아이콘이 되었습니다. 왕족과 세계 지도자를 위해 공연하기도 했습니다. 비록 혼다가 2018년에 아시모를 은퇴시켰지만 그 유산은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아시모 뒤에 있는 혁신은 오늘날의 자율주행 차량과 휴머노이드 로봇공학을 형성하는 데 도움을 주었습니다. 이 로봇은 단순히 인상적이었던 것이 아니라 미래를 위한 길을 닦았습니다. 이제 기어를 전환하고 바퀴로 균형을 맞추는 로봇들을 만나보겠습니다. 16. 무라타 보이와 걸, 유니사이클 봇. 이제 정밀한 로봇공학으로 롤링해 보겠습니다. 무라타 보이와 무라타 걸, 무라타 제조 주식회사에서 개발한 두 개의 균형 로봇입니다. 무라타 보이는 2005년에 데뷔하여 자전거를 타고 고급 균형 제어 기술을 선보였습니다.
그리고 2008년에는 무라타 걸이 소개되어 유니사이클을 타며 회사의 로봇 쇼케이스에 새로운 차원을 추가했습니다. 이 로봇들은 자이로스코프, 가속도계 및 초음파 센서를 포함한 무라타의 핵심 센서 기술을 보여주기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무라타 걸은 유니사이클에서 균형을 잡으며 실시간 데이터를 사용하여 중력을 조정하고 무라타 보이는 경사를 탐색하고 명령에 따라 정확하게 멈출 수 있습니다. 두 로봇 모두 무선 통신 모듈과 온보드 배터리를 갖추고 있습니다. 그들의 외모는 매력적이지만 목표는 로봇공학, 차량 안전 시스템 및 자율 기술에서 고정밀 부품의 실제 잠재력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 로봇들은 일본의 전자 및 자동화 산업에서의 기술 리더십을 계속해서 대표하고 있습니다. 무라타 보이에게 새로운 묘기를 가르칠 수 있다면 무엇을 가르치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바퀴, 균형 또는 창의적인 반전이 포함된다면 보너스 점수도 드립니다. 더 흥미로운 것들을 발견하기 위해 구독하고 채널을 팔로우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17 HAL, 삶을 변화시키는 외골격. HAL, 하이브리드 보조 팔다리의 약자로 일본 츠쿠바에서 사이버다인 주식회사에서 개발한 착용형 로봇 슈트입니다. HAL은 뇌에서 근육으로 전달되는 생체 전기 신호를 감지하여 제한된 이동성을 가진 사람들을 돕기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이 신호는 슈트의 모터를 작동시켜 사용자가 더 쉽게 걷고, 서고, 들어올릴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2013년에 의료 사용이 승인된 HAL은 재활 클리닉, 노인 돌봄 시설 및 산업 환경에서 채택되어 회복을 돕고 움직임을 향상시키며 피로를 줄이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수동 장치와는 달리 HAL은 사용자의 의도에 실시간으로 적응하여 자연스러운 움직임을 증폭합니다. 65세 이상의 인구가 29%를 초과하는 일본에서 HAL은 로봇공학이 단순히 힘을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독립성을 확대하는 미래를 보여줍니다. 18 페퍼, 친근한 로봇. 페퍼, 사회적 상호작용을 위해 설계된 휴머노이드 로봇입니다. 소프트뱅크 로보틱스와 프랑스의 로보틱스 회사인 알데바란 로보틱스가 협력하여 개발한 페퍼는 약 4피트 높이로 가슴에 터치스크린 태블릿, 표현력 있는 눈, 자연스러운 소통을 지원하는 유연한 팔 움직임을 갖추고 있습니다. 페퍼의 차별점은 감정적 참여에 중점을 두고 있다는 것입니다. 카메라, 마이크 및 인공지능을 갖춘 페퍼는 얼굴 표정을 인식하고 목소리 톤을 해석하며 감정 신호를 감지할 수 있습니다. 그는 말, 제스처 또는 제안을 통해 반응하며 실시간 입력에 따라 행동을 조정합니다.
완전한 자유형 대화는 하지 않지만 페퍼는 맥락을 인식하는 상호작용을 할 수 있습니다. 2014년에 출시된 이후 페퍼는 일본과 유럽의 소매점, 은행, 공항, 병원 및 학교에서 배치되어 왔습니다. 그는 컨시어지부터 교실 보조자까지 다양한 역할을 수행하며 로봇공학이 산업적 사용을 넘어 인간 경험을 향상시킬 수 있음을 증명합니다. 19. 텔레노이드 R1, 감정 연결자. 텔레노이드 R1, 오사카 대학의 지능형 로봇 연구소 소장인 이시구로 히로시 교수가 개발한 미니멀리즘 원격 존재 로봇입니다. 부드럽고 유령 같은 형태가 다소 이상하게 보일 수 있지만 목적은 매우 인간적입니다. 멀리 떨어져 있을 때에도 사람들을 더 가깝게 느끼게 하는 것입니다. 2010년에 처음 공개된 텔레노이드 R1은 물리적 소통 아바타 역할을 합니다. 원격 화자의 목소리와 미세한 진동을 전달하여 수신자가 누군가의 존재감을 느끼도록 합니다. 대화 중에 포옹하거나 안길 때 감정적 친밀감을 모방하여 전화나 영상통화가 남기는 감각적 간극을 메워줍니다. 고의적으로 애매한 디자인 덕분에 사용자는 로봇의 아이, 친구 또는 노인과 같은 어떤 정체성도 투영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중립성은 각 상호작용을 더 감정적으로 개방적이고 시각적으로 덜 산만하게 만듭니다. 마지막으로 큰 개성을 가진 작은 로봇을 만나보세요. 대화하고, 듣고, 누구에게나 매력을 발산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20. 소타, 발표봇. 소타, 일본 오사카에 본사를 둔 비스톤 CO LTD에서 개발한 컴팩트한 소통 로봇입니다. 약 30cm, 즉 1피트 높이의 소타는 자연스러운 대화와 표현력 있는 제스처를 통해 사용자와 소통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소타는 2015년에 공식적으로 소개되었으며 사회적 상호작용, 노인 지원 및 박물관, 접수 구역, 의료시설에서 정보 전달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얼굴 인식, 음성 합성 및 감정 인식 엔진을 갖추고 있어 눈맞춤을 유지하고 톤을 조정하며 인간의 감정에 적절히 반응할 수 있습니다. 작은 크기로 인해 위협적이지 않지만 소타의 진정한 강점은 연결하는 능력에 있습니다. 그는 사용자 입력에 실시간으로 반응하고 말할 때 제스처를 하며 몸짓과 음성 조절을 통해 친근함을 전달할 수 있습니다. 소타는 일본이 로봇과 인간의 소통을 더 동반자처럼 느끼게 하려는 노력을 보여줍니다.
오늘의 영상을 즐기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채널 구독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지원은 저희에게 큰 의미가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 나타나는 영상을 클릭해주세요. 이 콘텐츠를 좋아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에 다루었으면 하는 주제에 대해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